오버플로우
사랑과 아픔은 함께하는 법이야.
오버플로우 오버플로우 마음껏 즐겨.
어딜 도망가?
오버플로우 경고.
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오버플로우 경고.
전동 상한가.
사랑과 아픔.
오버플로우 경고.
어딜 도망가?
마음껏 즐겨.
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어딜 도망가?
오버플로우 경고.
전동 상한가.
오버플로우 경고. 오버플로우 경고.
자,
어딜 도망가?
마음껏 즐겨.
어딜 도망가?
오버플로우 경고.
전동 상한가.
사랑과 아픔.
오버플로우 경고.
자, 이제 곧 비가.
어딜 도망가?
오버플로우 경고.
오버플로우 경고. 오버플로우 경고.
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.
어딜 도망가?
마음껏 즐겨.
변동력 상한가. 어딜 도망가?
마음껏 즐겨. 오버플로우 경고.
어딜 도망가?
오버플로우.
어딜 도망가?
오버플로우.
사랑과 아픔. 자, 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어딜 도망가?
계속 이렇게 내 곁에 있어줄 수 있어? 나도 너의 피난처와